노년의 발기 건강을 돕는 세 가지 방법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발기의 건강을 챙기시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첫째, 꾸준한 유산소 운동. 매일 빠르게 걷기, 수영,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활동을 삼십 분 이상 하면 혈관 건강이 좋아져 음경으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집니다. 둘째, 골반저근 케겔 운동. 화장실에서 소변 줄기를 중간에 멈추는 동작을 하루 열 회씩 세 세트 꾸준히 반복하면 케겔근이 강화되어 지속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셋째, 균형 잡힌 식사, 체중 관리, 과일, 채소, 견과류 등 푸른 생선 위주의 지중해식 식단과 적정 체중 유지, 금연 절주를 실천하면 혈관 건강이 지켜져 발기 기능 유지에 좋습니다. 세 가지 잘 실천하셔서 지혜롭게 건강 유지하시기 바랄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편하게 댓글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